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부터. 법률에 관한 내용 중 옳은 것입니다. 일 번. 불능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성립할 수 없다. 일 번 틀렸죠. 그러니까 법률행위 성립과 그 효력은 별개 문제니까 불능을 목적으로 하면 법률행위는 성립은 되는데 다만 효력이 무효가 되죠. 우리가 성립요건과 효력요건은 구별해야 되고요. 그래서 무효나 취소라는 것은 성립된 이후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불능이 된다 하더라도 성립은 할 수 있다라는 점 일 번 틀렸고, 이 번 착오는 법률행위 해석에 우선한다. 이 번도 틀렸죠. 그러니까 소위 이제 법 격언상 법률행위 해석은 착오에 선행한다 이런 말을 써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착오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이 사람의 의사가 어떤 것인지를 먼저 확정해야 되기 때문에 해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착오의 문제를 논의하는 거죠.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법률행위 성립 과정에 불법이 게재된 경우에 그 법률행위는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한다. 삼 번은 여러 번 출제됐던 판례죠. 법률행위 성립 과정에 강박이라는 불법이 들어가면 이 자체를 반사회적으로 볼 수는 없다. 이건 이제 백십 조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로 효력을 논의할 수 있어도 반사회적으로 볼 수는 없죠. 삼 번 틀렸고, 사 번 당사자 특약으로 사실인 관습을 배제할 수 있다. 사 번은 맞죠. 정답이고, 우리가 해석의 표준할 때 법률행위 해석의 표준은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목, 사, 임, 신 이렇게 됐죠. 그 목적이 바로 당사자의 의사고, 사는 사실인 관습, 임은 임의규정, 신은 신의칙이죠. 그러니까 해석의 순서 이렇게 우선하는 게 이렇게 되니까 당사자의 약정이 있으면, 당사자의 의사가 있으면 얼마든지 관습을 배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고, 답은 사 번이고요. 뭐 일 번은 거의 맞히셨나요? 아니 뭐 길면 길다고 틀리고 짧은 거 짧아서 틀리고 이거 맞힐 게 별로 없잖아요. 오 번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를 계약 당사자 일방에게만 부담하게 하는 행위는 무효이다. 이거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위험부담은 원칙은 채무자가 부담을 하는 건데 뭐 특약으로 채권자에게 부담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 이 번 반사회적 행위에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일 번 형사사건에서 변호사가 성공보수를 받기로 약정하는 것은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한다. 일 번 맞죠? 그러니까 일 번은 조심하실 게 형사사건이랑 구별할 건 민사사건이죠. 그러니까 민사사건에서의 성공보수 약정은 유효합니다. 반사회적 행위 아니고, 다만 형사사건에서는 반사회적 행위고요. 이 번 변호사 아닌 갑과 소송 당사자인 을이 갑은 을이 소송 당사자로 된 민사소송 사건에 관하여 을을 승소시켜주고 을은 소송물의 일부인 임야 지분을 그 대가로 갑에게 양도하기로 약정한 경우 위 약정은 무효이다. 그럼 결론은 변호사 아닌 사람이 소송을 대리하고 일정 부분을 받기로 했다는 것은 반사회적 무효다라는 게 판례고, 우리 같은 의미로 본 게 뭐 있었냐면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중개해주고 보수를 받기로 약정한다. 유효예요, 무효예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는데 중개를 하고 보수를 받기로 약정을 했대요. 유효예요, 무효예요? 무효죠. 무효. 예. 유효, 유효면 뭐 이렇게 힘들게 공부하세요. 그냥 하시지, 그죠? 비교했던 판례는 뭐였냐면 일회적이면, 그러니까 우연하게 일회적으로 중개하고 보수받기로 약정하면 그건 유효인데, 그러니까 일회적이라는 말이 없으면 반복적으로 할 생각으로 보기 때문에 이때는 무효가 되는 거죠. 그럼 결론은 뭐예요? 공인중개사든 변호사든 자격증 없는 사람이 업무를 하고 돈 받기로 했다? 이건 전부 다 무효로 보는 게 기본적인 판례 입장이고요. 삼 번. 삼 번은 뭐 늘 봤던 거죠. 중요한 말은 뭐가 나와 있어요? 적극가담. 적극가담했다면 반사회적 무효니까 말소를 구할 수 있는데 직접 말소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대위에서, 대위하여 말소를 구한다. 삼 번은 이중매매 사례고요. 사 번. 도박 채무의 변제를 위하여 부동산 처분에 관한 대리권을 도박 채권자에게 수여한 행위 부분까지 무효라고 볼 수는 없다. 사 번도 좀 조심하실 판례인데 여기서 이제 묻고자 하는 건 수권행위의 효력을 묻는 거죠. 그러니까 수권행위 자체는 무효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례였죠. 갑이 도박 빚이 있어요? 을한테. 근데 갑이 이제 부동산이 있는데 이 갑이 을한테 부동산 처분의 대리권을 수여했다. 그러니까 수권행위를 한 거죠. 그래서 야, 이거 대리권 줄 테니까 처분해서 알아서 네가 가져가. 그래서 을이 병한테 대리권을 가지고 처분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판례에서 말하는 것이 이 수권행위와 이 수권행위와 처분행위가 유효냐 이걸 묻는 건데, 일단 요 판례 좀 조심하셔야죠. 여기서 부동산 처분에 대한 대리권을 수여한 것은 도박과 별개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요건 무효가 아니라 유효하다. 그럼 수권행위가 유효하면 정당한 대리권을 가지고 처분한 거니까 이 처분도 당연히 유효가 돼요. 그럼 누가 이제 소유자가 되냐면 병이죠. 그럼 병이라는 사람이 이제 을한테 도박 부동산을 샀으니까 매매 대금을 지급했겠죠. 그러면 얘는 대금을 받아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도박비 변제 충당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도박비 변제 충당 행위, 이 변제 충당 행위는 유효예요, 무효예요?
요거는 무효죠. 도박빚 변제니까. 그럼 이 도박빚 변제 충당이 무효라면 갑이 을에게 그 돈을 돌려달라라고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느냐? 반환 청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고. 왜 반환 청구할 수 없냐면 이건 반사회적 무효니까 칠백사십육 조 불법 원인급여가 적용되죠. 근데 이 불법 원인급여는 칠백사십육 조는요, 본문과 단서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본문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불법한 원인으로 재산을 급여하거나 노무를 제공한 때는 그 이익의 반환을 청구하지 못한다라고 규정합니다. 근데 단서 조항에서는 불법의 원인이 수익자에게만 있을 때는 피해자는 반환 청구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본 판례가 뭐가 있었냐면 갑과 을이 소비대차계약, 돈을 빌렸어요. 갑이 채권자. 근데 돈 빌리면서 이자 약정을 어떻게 했냐면 연 천이백 퍼센트의 이자 약정을 합니다. 그래서 을이 이렇게 이자 약정을 했으니까 현재 두 달치 이자를 지급을 해왔는데 을이 이거 너무 힘들다 이렇게 소송을 제기합니다. 소송 제기했더니 법원이 요 이자, 사회 통념상 용인할 수 없을 정도의 현저한 고율의 이자 약정은 반사회적 백삼 조에 해당하여 무효다라고 판시하죠. 그러면 이제 을은 이 터무니없는 이자를 지급할 의무는 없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긴 게 뭐였냐면 이미 지급해왔던 두 달치 이자에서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되는 부분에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느냐가 문제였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다라고. 그러면 결국 뭘 말하냐면 갑과 을 중에 반사회성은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갑한테 있는 거고 을은 피해자잖아요. 그러면 본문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얘는 단서가 적용되어서 피해자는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했고, 또 우리 같이 본 판례는 뭐가 있었냐면 같이 본 사례는 갑과 을 사이에 불공정 행위를 했어요. 이게 시가로 오억짜리인데 얘 상태 안 좋은 걸 이용해가지고 부동산을 넘겨받으면서 대금은 일억 원만 줬다. 그럼 이게 불공정 행위에 해당하여 백사 조에 해당되어 무효가 되었다. 그러면 이 갑은 자기 부동산 돌려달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돌려달라고 할 수? 그림이 너무 지저분해서 다시 그릴게요. 갑이 부동산 오억짜리를 소유하고 있는데 얘가 상태가 안 좋아요. 궁박한 상황이다. 근데 을이 그 상태 안 좋은 걸 적극적으로 이용하여 매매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부동산 오억짜리를 넘겨받으면서 대금은 일억 원만 줬대요. 자, 폭리행위가 성립된 거죠. 그럼 이게 불공정 행위로 무효가 되면 갑은 을에게 내 부동산을 돌려달라라고 반환 청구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반사회성이 누구한테 있어요? 을한테 있죠. 그러면 갑은 피해자니까 돌려받을 수 있고 을은 갑에게 그러면 당신 부동산 돌려줄 테니까 내가 줬던 대금 돌려줘라고 반환 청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얘는 안 되죠. 그래서 누구만 반환 청구하는 거냐면 이렇게 피해자만, 피해자만. 그 지문이 오 번이에요. 오 번 보시면 이자가 사회통념상 허용되는 한도를 초과하여 현저하게 고율로 정해진 경우 그 부분 이자 약정은 반사회질서 법률행위로 무효이나 이미 지급한 이자는 불법 원인급여이므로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오 번 틀렸죠. 그러니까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되지만 이미 지급된 이자는 피해자가 준 거기 때문에 얘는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해야죠. 오 번이 정답이고요.